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잔디이랑뜨기를 이용한 바스켓백 만들어 볼 거예요. 일반적인 가방보다 가로 길이를 약간 길게 만들어 주었는데요. 음, 가방 스트랩도 거의 중앙에 가깝도록 아래쪽으로 내려 연결해 주어서 시각적으로 가방이 좀 더 납작하고 가로 길이는 더 길어 보일 수 있게 해주었어요. 바스켓백과 잘 어울리는 잔디이랑뜨기 무늬와 유니크한 형태로 여러 가지 의상에 포인트 주기 좋은 가방인 것 같아요. 사이즈는 바닥면에서 쟀을 때 가로 길이가 삼십사 센티미터, 폭은 팔 센티미터 정도, 가방 높이는 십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스트랩 총 길이는 오십 센티미터예요. 재료 소개해 드릴게요. 소프트라고 오 밀리미터 레몬 옐로 육백 그램 준비했고요. 바늘은 육 밀리미터 십 호 바늘이에요. 돗바늘, 쪽가위, 마커링 이렇게 같이 준비해 주세요. 그럼 시작해 볼게요. 우선 바닥면을 먼저 만들어 줄 거예요. 시작코 만들어 주시고요. 사슬 삼십 코 올려줄게요. 사슬 삼십 코 다 떠주셨으면, 어, 이제 짧은뜨기로 총 여덟 단을 떠줄 거예요. 기둥코 하나 올려주시고 서른 번째 코 사슬 하나 잡아서 짧은뜨기 한 코 떠주시고요. 한 코에 한 코씩 계속해서 쭉 서른 코 다 떠줄게요. 네, 서른 코 전부 짧은뜨기로 다 해줬고요. 이제 기둥코 하나 올리고 편물 돌려줄게요. 자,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한 코, 계속해서 이렇게 서른 코 총 여덟 단으로 짧은뜨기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 편물 돌려가면서 한 단씩 해주시면 되고요. 지금 두 번째 단이니까 위로 여섯 단 더 올려서 총 여덟 단 만들어 줄게요. 네, 이렇게 삼십 코를 총 여덟 단 다, 짧은뜨기로 다 떠줬고요. 바닥면이 완성이 됐어요. 이제 잔디이랑뜨기 들어가기 전에 짧은뜨기로 코를 하-, 만들어 줄 거예요.
여기 코에는 삼십 코, 삼십 코 한 코에 한 코씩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. 옆쪽 면에는 이렇게 단이 끝나는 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큰 구멍을 볼 수 있거든요. 여기에 한 코에 한 코씩 만들어 줄 거예요. 그래서 이 끝에는 여기 코로 들어가기 때문에 중앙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, 총 일곱 코만 만들어 주시면 돼요. 그래서 삼십 코, 삼십 코, 양쪽 끝에 일곱 코씩 이렇게 해서 총 칠십사 코 짧은뜨기로 해줄게요. 사슬 하나 올리고 여기 단이 끝나는 큰 구멍 하나, 여기에 첫 코 시작을 해볼게요. 짧은뜨기 한 코 해주시고요. 여기 첫 코에 마커링으로 표시 한번 해줄게요. 보시면 이따가 여기 첫 코에는 표시를 해놨고 여기 서, 서른 코 하면 여기 기둥코가 코처럼 보일 수 있거든요. 이거는 이따가 기둥코니까 혹시 그 마지막 코 헷갈리시는 분들은 마지막 코에도 마커링 한번 체크하고 가셔도 좋아요. 다른 색깔 마커링으로 마지막 코 여기 이렇게 표시 한번 해주고 가도 좋고요. 해볼게요. 지금 첫 코 떴고 그 다음 단으로 가서 두 번째 코, 또 다음 단 가서 세 번째 코, 다음 단 네 번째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, 일곱 번째. 옆면에 총 일곱 개의 짧은뜨기를 해줬어요. 그러면 옆쪽 이 긴 쪽 부분으로 가서 한 코에 한 코씩 총 서른 코 짧은뜨기 해주시면 돼요. 끝에부터 서른 코 쭉 연결해서 떠볼게요. 이렇게 한 코에 한 코씩 총 서른 코 짧은뜨기 해줬고요. 다시 반대쪽 옆면으로 와서 옆면 단 끝나는 부분에 총 일곱 코를 만들어 줄 거예요. 꼬리실은 같이 이렇게 잡고 떠주시면 정리할 필요 없으니까 꼬리실 함께 잡아줄게요. 여기 구멍 큰 데는 지금 마지막 코 뜬 데거든요. 그 밑으로 단 끝나는 부분으로 가서 한 코를 만들어 줄게요.
이렇게 옆면도 일곱 코 만들어줬고요. 이 반대쪽 총 서른 코 또 짧은뜨기 이어서 해줄게요. 마지막 코 마커링 빼고 마지막 코 떠줄게요. 네, 이제 첫 코에 빼뜨기 해주시고요. 첫, 첫 코에 빼뜨기 해주셨으면 이제 잔디 이랑뜨기로 들어갈 거예요. 한 코, 첫 코에는 지금 빼뜨기한 첫 코에 바로 이제 짧은뜨기 한 코를 해주는데 뒤에 하나만 잡고 사슬코 중에 뒤에 하나만 잡고 짧은뜨기 한 코를 해주세요. 그러면 앞에 사슬코 하나가 남아 있거든요. 두 번, 그리고, 아, 두 번째 코 가기 전에 첫 번째 코에 마커링으로 표시를 해줄게요. 잔디 이랑뜨기를 할 때는 빼뜨기 없이 쭉 이어서 갈 거예요. 이어서 총 열여섯 단을 가줄 건데요. 여기 지금 이어서 무늬가 이어서 나오기 위해서는 여기 빼뜨기 코에도 한 코를 떠줄 거예요. 그래서 또 홀수코가 돼야 되기 때문에 총 지금 칠십사 코였는데 빼뜨기 코까지 하면 칠십오 코가 되거든요. 그래서 지금 첫 번째 코 이랑뜨기로 뒤에 사슬만 잡아서 짧은뜨기 한 코 해줬고요. 두 번째 코에는 이 밑으로 들어갈 거예요. 지금 사슬코가 아닌 그 전 짧은뜨기 했던 그 밑에 자리로 들어가 주세요. 밑으로 쑥 넣어서 짧은뜨기 한 코, 그리고 다음 코는 다시 이랑뜨기로 한 코, 그리고 다음 뜨기는 겹짧은뜨기가 되는 거죠. 여기 밑에 짧은뜨기 했던 그 코에 다시 바늘을 넣고 길게 한 코를 빼주세요. 이렇게 한 코는 이랑뜨기로 짧은뜨기 해주시고 한 코는 밑에 짧은뜨기를 했던 그 자리에 다시 넣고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돼요. 계속 반복해서 한 코는 이랑뜨기, 한 코는 밑으로 쑥 넣어서 짧은뜨기 했던 코에 다시 한번 이중으로 짧은뜨기, 이렇게 쭉 반복을 해볼게요.
네, 이제 마지막 코에 왔는데 마지막 코에 이제 이랑뜨기 한번, 겹뜨기 한번 이렇게 계속 해왔어요. 마지막 코가 겹뜨기로 되거든요. 무늬를 이어서 하려면 그 다음 코에 이제 첫 코가 이랑뜨기로 있기 때문에 그 다음 겹뜨기가 바로 와야 되는데 그럼 무늬가 연결되지가 않기 때문에 빼뜨기 코에 한 코를 더 만들어 주는 거예요. 지금 마지막 코에 겹뜨기 해주고 겹짧은뜨기 해줬고요. 이 빼뜨기 코에 이랑뜨기를 해주세요. 빼뜨기 코 뒤쪽 사슬만 잡고 이랑뜨기를 한 코를 해주면 첫 코에 지금 표시해 놓은 부분이죠. 이랑뜨기, 이랑뜨기로 같이 연달아서 끝났기 때문에 다음 코에 바로 겹뜨기를 해주시면 돼요. 지금 여기 첫 코, 첫 코 이랑뜨기로 한 부분에 사슬 빼주시고요. 바로 연결해서 첫 코에 이 첫 코를 떠준 자리, 이랑뜨기 해준 아까 그 똑같은 자리에 다시 바늘 넣고 겹뜨기를 해주시는 거예요. 밑에 코에다가 겹뜨기를 해서 한 코 올려줄게요. 첫 코에 다시 마커링 표시해 주시고요. 지금 여기 겹뜨기 한 자리에는 이랑뜨기를 해줄 거예요. 겹뜨기 이렇게 길게 나온 자리죠. 길게 겹뜨기 한 코에는 뒤쪽 사슬만 잡고 이랑뜨기를 한 코 해주고요. 다시 겹뜨기 한 부분에는 이 겹뜨기 했던 그 전 코죠. 여기 앞에 남겨뒀던 사슬 하나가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그 구멍으로 다시 넣어주시면 돼요. 알아보기는 어렵지 않거든요. 여기 아까 그 가로로 선이 생긴 그 코에다가 다시 바늘 넣고 겹뜨기를 해주세요. 이렇게 한 번씩 계속 반복해서 바꿔주시면 돼요. 이랑뜨기 했던 부분에는 겹뜨기 해주시고 겹뜨기 했던 부분에는 이랑뜨기 해주시고 이렇게 그러면 자연스럽게 겹뜨기 한 부분에는 다리가 길게 나오고 이랑뜨기 한 부분에는 이렇게 선이 가로로 남겨지게 돼요. 그래서 계속 반복해서 해주시면 되는데 두 번째 단까지 같이 떠볼게요.
잔디이랑뜨기 이제 두 번째 단 마지막 코 겹짧은뜨기까지 떠줬고요. 이제 두 번째 단 첫 코 표시해 놓은 자리까지 왔어요. 두 단 뜨고 나니까 이제 확실히 조금 더 잘 보이는데요. 보시면 한 코는 겹뜨기 해주고 겹짧은뜨기 해주고 한 코는 이랑뜨기로 계속 반복해서 한 코 한 코씩 반복해서 떠준 다음에 다음 단은 이랑뜨기 해준 부분에는 겹짧은뜨기 해주고 겹짧은뜨기 해준 부분에는 이랑뜨기 해주고 이렇게 하면서 계속 이제 한 번씩 엇갈리면서 떠주시면 돼요. 첫 코에는 이제 빼뜨기 없이 쭉 이어서 뜨기 때문에 첫 코에는 꼭 표시해줘 가면서 떠주셔야 헷갈리지 않고요. 세 번째 단 들어가 볼게요. 세 번째 단, 두 번째 단 첫 코에 겹 짧은뜨기였으니까 뒤, 뒷사슬만 잡아서 이랑뜨기로 한 코 떠줄게요. 마커링 첫 코 표시해 주시고요. 두 번째 코는 겹, 이랑뜨기였으니까 겹 짧은뜨기 해주시는데 여기 가로선 지금 그 세 번째 단부터는 겹 짧은뜨기 하는 부분에도 이렇게 가로선이 보이시죠? 여기 무늬 잘 나올 수 있게 겹 짧은뜨기 할 때는 좀 길게 뽑아 주시고요. 이렇게 무늬 엇갈려 가면서 세 번째 단 또 이어서 할게요. 계속 반복이기 때문에 이렇게 잔디이랑뜨기 총 열여섯 단을 떠줄 건데 지금 두 단 떠줬고 세 번째 단 지금 뜨고 있거든요. 총 열여섯 단 이어서 쭉 가볼게요. 네, 이렇게 잔디 이랑뜨기로는 총 열여섯 단, 그리고 짧은, 맨 처음 짧은뜨기 한 단 쭉 떠준 것까지 포함하면 총 열일곱 단이에요. 이렇게 열일곱 단으로 가방 다 완성이 됐고요. 그 단수 세는 방법은 이렇게 길게 다리가 빠진 게 이 다리로 세주시면 편해요. 길게 다리가 빠진 게 두 단씩이거든요. 그래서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둘, 넷, 여섯, 그리고 마지막 한 단 일곱. 네. 반대로 세도 여기서부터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둘, 넷, 여섯, 그리고 여기 한 단, 한 단 보이시죠? 네. 이렇게 해서 열일곱 단이에요. 총 열일곱 단으로 해서 네, 이렇게 해서 전체 가방은 완성이 됐고요. 이제 스트랩만 연결해주면 끝이에요. 자, 여기 마지막 코까지 떠준 부분은 마커링 빼주고 첫 코에 빼뜨기 해서 마무리 할게요.
실은 끊어주시고 정리해 주시면 되세요. 실은 안쪽으로 넣어서 사이사이 넣어주시면 되고요. 이제 스트랩 만들어 줄게요. 스트랩은 새우뜨기로 해줄 거예요. 나중에 연결해 줄 꼬리실 조금 여유 있게 남겨주시고요. 시작코 만들어 주세요. 시작코 만들어졌으면 사슬뜨기 두 코 떠주시고요. 첫 번째 사슬 윗사슬에 바늘 넣고 실 감아서 모두 빼줄게요. 살짝 옆으로 돌리면 반대쪽에 이렇게 사선으로 코가 보이거든요. 여기에 바늘 넣고 실 걸어서 두 개 모두 빼주세요. 살짝 돌리면 지금부터는 이렇게 두 가닥이 보여요. 두 가닥에 넣어줄 거예요. 이렇게 두 개 넣어서 실 걸어서 두 개 먼저 빼고 다시 걸어서 나머지 두 개 빼주고 다시 살짝 돌리면 또 옆에 이렇게 두 개가 보여요. 사선 두 개 보이면 두 개 넣고 실 걸어서 두 개 먼저 빼고 두 개 먼저 빼고 계속해서 반복이에요. 다시 반대쪽으로 돌려주면 코 두 개 보이면 바늘 넣고 실 걸어서 두 개 먼저 빼주고 다시 걸어서 나머지 두 개 빼주고 이렇게 새우뜨기로 계속 반복해 줄 건데요. 음, 저는 총 한 백 호 정도 뜨니까 오십 센티미터 정도 나왔어요. 이렇게 코 세면서 해주셔도 되지만 어, 좀 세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맞춰주시면 돼요. 플러스 뭐 일, 이 센티미터 정도는 상관없고요. 이렇게 해서 스트랩 총 새우뜨기로 두 개 만들어 줄게요.
네, 이렇게 새우뜨기로 원하는 길이만큼 다 떠졌으면 실 끊어주시고 쭉 빼주시면 돼요. 끝은 이렇게 쭉 빼주시고요. 이렇게 동일하게 같은 사이즈로 두 개 만들어 주시면 되, 되고요. 저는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로 만들어 줬어요. 이제 가방에 연결을 해 볼게요. 이렇게 저는 표시를 해놨는데 어, 총 잔디 이랑뜨기로 한 게 칠십오 코예요. 빼뜨기까지 다 떠줬기 때문에 홀수코가 됐고, 어, 그래서 이쪽 마무리하고 빼뜨기 한 코를 살려줬어요. 그러면 그 코까지 다 해서 위에서 셌을 때 칠십육 코거든요. 그래서 반 접어서 여기 스물다섯 코, 스물다섯 코 양쪽으로 남겨주고 중앙에 열세 번, 여기 열세 코, 열세 코 해서 이렇게 남겨줬어요. 이렇게 표시를 해줬고요. 여기 지금 열세 번째 양쪽에 스물다섯 코 남겨놓고 열세 번째, 열세 개의 코 양쪽 끝에 이렇게 표시를 해줬기 때문에 중앙엔 열한 코가 남아있고요. 반대쪽도 동일하게 위에서 그 빼뜨기 코까지 다 세서 스물다섯 코, 스물다섯 코예요. 이렇게 해서 중앙 대략적으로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거든요. 어, 처음 설명드린 대로 이제 가로 길이는 조금 더 길어 보이고 좀 더 납작해 보일 수 있게 느낌 그렇게 느껴질 수 있게끔 스트랩은 조금 더 아래쪽으로 달아줄 거예요. 보통 이렇게 위에서 달아주는데 거의 중앙에 가깝도록 밑으로 내려서 달아주면서 조금 더 이렇게 납작하고 더 길어 보이게끔 느껴지게 만들어 줄 건데요. 저는 이제 표시해 놓은 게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일곱 코 내려와서 표시를 해줬어요. 여기에 이렇게 표시해 준 부분에 새우뜨기하고 남은 이 꼬리실로 이렇게 넣어서 안쪽으로 연결을 해줄 거예요.
이렇게 표시해 놓은 위치에 스트랩 다 연결해 줬고요. 잔디이랑뜨기를 이용한 바스켓백 완성해 봤어요. 음, 심플하면서도 유니크한 형태로 포인트 주기 너무 좋은 가방이니까 예쁘게 만들어서 들어보세요. 그럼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